안녕하세요, 시계토끼입니다. 메이플스토리 투 우리 요즘 정말 재밌게 하고 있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 어, 전직하는 거, 전직해서 이제 여기저기 던전이 어디에 있고 어떤 몬스터가 있고 어쌔신으로 전직했죠. 시계토끼가 어쌔신은 어떤 스킬을 쓰는지 뭐 이런 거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면 어, 지난 시간에 약속했듯이 레벨 최초 던전인 십팔 레벨짜리를 가기 위해서 그 근처까지 레벨업 해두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시계토끼가 현재 십칠까지 키워둔 상태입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시계토끼와 함께 던전을 가기 위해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오늘은 가자마자 던전, 던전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가보도록 하죠. 스카니아 투 입장하기. 오솔길이요? 오솔길 이름이 잘 모르겠어. 트리하면 잠시만요. 트라이에서 택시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지금 시계토끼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죠? 어, 원래 핑크색에 여기, 여기 보이는 흉물스러운 토끼머리 같은 걸 했었는데, 뭔가 이라, 이, 이즈라엘 같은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오늘 며칠입니까? 칠월 십일일. 오늘 토요일 하루 동안만 헤어가 무한대로 변신해서 공짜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트라이아로 빨리 오셔서, 어, 뷰티 스트리트에 헤어 바꾸는 곳에 가시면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만이라니까 열두 시까지라니까 세, 어, 두 시간 반 남았어요. 모두들, 어, 메이플 하고 있다. 아이들을 가지고 있다. 그럼 빨리 오셔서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기 해봅시다. 어, 나도 그건데! 중복제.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여자들은 지금, 여자들은 지금 저 머리가 다 예뻐 보이는 거야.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래요. 들어왔습니다. 어허, 우리 바니걸징이 나에게, 어, 출석, 출석 아이템을 주네요. 고마워. 아, 잠깐만. 또 제가 설정해서 음악을 꺼놨어요. 게임 음악. 저 게임 음악은 제가 켤게요. 여러분들 게임 하면서 같이 보시는 분들은, 어, 음악을 끄시면 더 좋겠죠? 배경음악. 음악이 없으면 재미가 없지. 아이고, 배경음악 너무 크다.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뷰티 스트리트인데 여기 가위 모양 있는데 여기 오시면 돼요. 그거 오솔길이 어디로 도착되는 건지. 자, 오솔길이 어디를 말하는 건지 확인해 봅시다. 자, 나가서 맵을 눌러볼게요. 나 오늘 마이크 좀 멀리 놓고 하는데도 왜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울려? 전 우리가 가는 게 매너입니다, 여러분. 어어? 자, 여기 탭을 눌러, 아, 탭이래. M을 눌러보겠습니다. M에서 지금 우리, 제가 트라이아 한 가운데 있죠. 여기 초록숲 오솔길, 여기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맞죠? 여기 보면 벚꽃숲의 비밀 십팔 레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첫 번째 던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택시를 찍어두신 분들은 어, 여기 흰바위 섬에서 택시 내려서 돌아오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제가 한번 택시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저는 저 두 군데를 다 찍어놨거든요. 자, 트라이, 트리아, 트라이아래 자꾸. 트리아에서 이 가운데, 이 광장 가운데로, 아유, 레기스. 야, 오늘 토요일이라고 사람들 플레이하는 사람 많군요.
아이고, 편하다.
어, 렉이 좀 있네요. 자, 가운데 이쪽에 오시면 택시 부스가 있습니다. 자, 스페이스 누르고 지금 트라이아로 가고 있어요. 그렇군요. 어, 트라이아, 아, 같이 가려고요? 아, 용영님 같이 가시게요? 용영님이 아직 길을 잘 모르신대요. 우리 어제 찍은 데가 용영님 컨닝 인터체인지 택시 정류장에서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서 여기 흰바위산 택시 정류장으로 와서 와도 되고, 근데 트라이아에서 뛰어가는 게 더 빠르네요. 어. 여기선 트라이아에서 뛰어가는 게 더 빠릅니다. 용용님이 안 보이네. 아 참, 저는 지금 서버 백사십일이군요. 그래요? 아까 메이플 투 불렀는데, 응? 어, 어. 아 참, 그리고 여러분 레벨업 하니까 저도 오리를 얻었습니다. 레벨 십일인가? 그때 오리를 주네요. 어. 근데 흰 오리이신 분들은 잘 모르, 어! 보라벨이라는 분, 와, 와있어, 와있어. 어, 자, 잠깐만, 까먹고 있었어. 커뮤니티. 커뮤니티. 친구 목록. 받은 요청, 보라베리. 어, 셀레트니아 이거군요. 자, 수락. 수락. 두 분 다 수락했습니다. 친구 목록에. 이야, 다 들어왔어. 보라베리님 레벨이 십이에요. 레벨 십인 시프를 데려가서 괜찮을까?
편하다.
보라베리님하고 지금 당장은 못 가겠다. 어, 레벨, 최소한 십칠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해요, 보라베리지. 대신에 그 다음에 레벨업 해두면 같이 한번 갑시다. 자, 여기로 가서 용용님이 안 보이니까 우선 저 혼자 가겠습니다. <laughs> 자, 자, 가시는 방법 우선 알려드릴게요. 트라이, 트리, 트라이아에서 여기서 택시를 누르면 흰방이산 택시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택시! 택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요. 아, 용용님 옆에 있네. 흰바위산으로 하셨어요. 네, 맞아요. <laughs> 흰바위산에 안 찍어, 안 찍으셨다 하면 제가 이거 영상 한번 찍고 다시 데려가서 모시러 갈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말이죠. 저 위로 가지 마시고요. 이 파란색 이거 누르시면 갈 수 있습니다.
찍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탭을 눌러보세요. 탭을 누르면 벚꽃숲이라 적혀있죠. 여기로 가야 됩니다. 저기 셀레치니아님이 이미 벌써 와있네요. 용용님 어떻게 됐나요? 파티 주세요. 저 우리 아직 아무도 파티 안 했는데 잠깐만 어떻게 하지? 우선 친구하고 커뮤니티에서 바로 파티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오, 파티, 파티를 할 수 있어. 바로 파티를 할 수 있어요.
요청을 보냈어.
되게 좋다. 요청을 보냈지만 반응이 없습니다. 잠깐 자리 비우셨나? 어, 셀레치니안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용용님 파티 초대.
요청을 보냈어.
이렇게 하면 이제 우선 세 명이 한 팀이 됐습니다. 어, 용용님 왔네요. 어, 맞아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이거 이 길다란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응, 깜짝! 어, <laughs> 깜짝 놀라셨군요. 자, 여기서 또 이거 이렇게 타고 여기서 이제 벽 타고요. 암벽 등반 하고 이렇게 가면 지금 셀레니츠, 셀레츠, 셀레, 아이, 아이, 셀레츠니아님과 만날 수 있죠. 자, 모였습니다. 자, 현재 우리는 법사에 어쌔신에 priest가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여기서 가장 이제 가장 그 인상적인, 가장 안정적인 파티는 이제 그걸 모아야 돼요. 탱이 있으면 좋아요. 저 knight나 berserker가 있으면 좋은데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제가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자, 저, 제가 근데 발목을 잡을까가 걱정이에요. 제가 처음에는 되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통해서 되게 잘하게 되는 타입인데, 이름이 벚꽃숲이군요. 여기 가실 탱커분 한 분 모십니다. 뭐 영타 치고 있네. 여기 가실 탱커 한 분 모십니다. 법사, healer, assassin 있어요. 탱커 한 분 모셔요. 파티하실 분? knight 없니, knight? 버서커가 한 분 있는데 저분 정신이 없네요. 파티해요. 이십일에 법사 대기 중 탱커 모셔요. 야, 이거 최고입니다. 야, 야, 레벨 이십이 법사야. 같이 갈 사람. 어허. 다들 반응이 없군요. 십칠 법사. 탱커가 있는 게 나아. 법사는 이미 우리 쩌법이, 쩌법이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리고 뭐 아직 그 방어력이나 이런 데에 대한 공정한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법사랑 힐러는 분명히 이게 방어력이 낮기 마련입니다. 어, 로브 계열이라고 해서 천 쪼가리를 입는다는 설정이거든요. 롤플레잉 게임이라는 게 다 그래요. 그래서 탱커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나이트가 없어요. 버섯이 있네요. 버서커도 나, 나쁘진 않지 않을까요? 근딜러니까. 음. 아마 파티인 것 같음. 이미 파티가 있는지 반응이 없군요. 그래요. 버서커를, 내가 버서커를 키워야겠구만. 안 되겠다. 역시 원래 롤플레잉 게임은 인기가 많은 게 딜러입니다. 딜러가 재밌거든요. 그, 특히 원딜러가 가장 인기가 많죠. 세 명이서 가는 거예요. 썸싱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메이플스토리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다들 내가 버리는 게 쓰레기인지 눈치챘는지 아무도 안 줍습니다. 네, 그럴 줄 알았다. 가자니까 가보죠. 아니네. 어? 규문이 엉덩이님은 누군가요? 우리 스카님 어디 갔어? 우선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명이네. 네 명 됐나 보네. 나도 모를 사이 막 진행되고 있어. 내가 분명히 파티창에 세 명밖에 안 보이는데. 어? 아이고, 다들 막 달리고 있구만. 채팅을 쳐줄 겨를이 없었구만. 자, 이 여러분 던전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음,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랬구나. 아니, 시작하면 시작한다고 시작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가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여. 막 가고 있어. 자, 다들 여기서 못 올라가서 헤매고 있군요. 자, 우리 어제 여기 올라갈 때 왼쪽에 그 덩쿨이 생겼었는데 그 덩쿨이 시간이 이제 되면은 시간 돼야지 생기나, 생기나 봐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올라가야 돼요. 자, 어우, 야, 아까워. 아, 아까워. 여기 올라가기 너무 싫어. 아, 진짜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뭐 가는 길을 어렵게 만들어 놓냐? 진짜 이해할 수가 없게. 야매떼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자, 벌써 이 앞에 원래 몬스터 조금 있는데 그건 이미 다 쓸으셨고요. 어. 아, 여기 사, 생겼습니다. 사다리 생겼어요. 시간 지체했는지 생겼습니다. 다들 사다리 타세요.
여기선 안 돼.
사다리 생겼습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오세요. 자, 이거 어허. 첫 번째 슬라임, 첫 번째 보스몹입니다. 슬라임 모양이었죠?
자, 어쌔신 레벨 십팔짜리 어쌔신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우리 어제 레벨 십인 어쌔신으로 플레이할 때도 딜이 제일 작은 사람한테 어글이 튀곤 했어요.
에스피가 부족해. 에스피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 아이는 자신한테 들어온 공격량에 따라서, 어, 어글이 튀는 것 같진 않고요.
자, 어떠냐? 자, 어떠냐?
내가 그래서 지금 모, 보스 몹의 어떤 어그를 끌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기뻐할 만한 몬스터는 아닌 것 같아요.
숨을 거둬주마.
이 아이의 어떤 어글 형태는 딜량은 아니었다는 거. 그러니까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분열합니다. 세포 분열.
에스피가 부족해.
알았어, 알았어. 우리 힐러 클래스는 아마 에스피를 아직 채워주는 건 없나 봐요. 뭐, 왜냐하면 이 메이플 스토리의 캐릭터들은 스스로 메이, 에, M, 마나를 수복하는 스킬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에서 힐러의 역할은 마나를 채워주는 거는 없는 것 같다. 야, 어제와는 비교가 안 되네요.
여기까지다.
굉장히 금방 죽였습니다. 오케이. 그래, 처음부터 사다리로 내놓으라 말이야. 자, 두 번째입니다. 여기는 보스몹들은 아니고요.
어떠냐?
또 쫄이 있겠죠? 쫄 처리. 그리고 어제 이제 용용님과 시계토끼가 이 다녀본 결과 느낀 점은, 어, priest가 힐러인데, 분명히 힐러인데 딜이 좋아요.
에스피가 부족해.
딜러야, 막. 어허. 이거 뭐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아, 예. 저것도 일종의 퀘스트 중 하나인가 봐요. 저 아이를 구출했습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지금 마법사가 두 명이군요. 규문이 엉덩이님이라는 분은 법사입니다. 법사들인데 아직 뭐 이 땜빵이 약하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직 저렙 때는 크게 강화되지 않는 것 같네요.
에스피가 필요해.
그리고 고렙으로 갈수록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반드시 파티 플레이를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법사 계열들은 방어가 안 좋고 전사들, 근딜해야 되는 이제 탱커들은 방어가 좋고 뭐 그딴 식이, 그딴 식으로 바뀌게 되죠. 아직 저렙 던전에서는 막 그런 거를 강렬하게 느낄 수는 없네요.
이걸 피할 수 있을까? 끝이다.
만렙 삼십인데 경험치 올리기 힘들어요? 모르지. 삼십을 안 해봤으니. 우와, 쟤 뭐죠? 야, 이 보스몹인가봐요. 막 강한 숨을 불어내더니 막 밀려납니다. 보스몹 아닌가? 보스몹 아닌데, 맵상에서 봤을 땐. 몬스터가 하는 게 아니라 뭐 아니네요. 쟤네 쟤. 얘인가봐. 얘가 보스인가봐. 아, 다들 이게 틈 속에 들어가는구나. 이게 요령이구나. 아, 여기 틈 속에서 이 숨이 나오는 거를. 아하, 그렇구나.
에스피가 필요해.
아유. 그래서 다들 이 틈 속에서 딜하고 있는 거구나. 그렇구나. 게으른 스텀피가 깊은 숨을 들어 마십니다. 저 말이 나오고 나면 좀 있으면, 그렇지. 그러면 또 나, 나와서 딜하고, 그러다가 또 게으른 스텀피가 뭐 하면은 또 들어가고, 이런 식이구나.
에스피가 부족해. 에스피가 없어.
오케이. 삼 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구만.
에스피가 부족해. 에스피가 필요해.
오케이.
에스피가 부족해.
알았어. 이 어쌔신을 하다 보면 느끼는 거는 그놈의 그 에스피가 부족해 듣다가 노이로제 걸리게 돼요.
에스피가 필요해. 자, 어떠냐?
그놈의 에스피가 부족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게으른 스텀피야 한숨 좀 쉬지 마. 예로부터 어른들도 그 한숨 쉬지 말라 그랬어. 한숨 쉬면은 그, 어, 복 날아간다고. 한숨도 쉬지 마, 이 녀석아. 포인세티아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메이플스토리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방에 계신 스카님과 용용님이 지금 함께 파티에 있는 거예요. 또 지금 최초 던전 레벨 십팔에 갈 수 있는 던전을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에스피가 부족해.
자, 이 던전들은 이 시간의 제한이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어, 게으른 스텀피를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게으른 스텀피가 한숨을 못 쉬게 하지?
에스피가 없어.
걔는 죽일 수 있는 대상은 아닌가 보다. 아, 또 숨을 들이신대요. 우선 여기 나는 오케이. 또 어딨니? 또 한숨 쉬어봐봐 이 자식아. 오케이, 끝났나봐요. 어허. 야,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아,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다행히도
여기선 안 돼.
그 보스 무빙 제가 마지막 막본가봐요. 좋아. 아, 얘구나. 너니? 너야?
에스피가 없어.
알았어. 아, 그놈의 에스, 어쌔신 하면 그놈의 에스피가 없어. 지겹게 듣게 되네요. 자, 물약을 빨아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막 보니까 물약 정도 빨아줘야겠죠. 바닥을 잘 보면 어, 공격이 어디로 어떻게 들어올지 뭐 감은 오네요. 아직 그래서 첫 번째 던전답게 그렇게 어렵, 패턴을 익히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떠냐?
하지마 이 자식아. 아파 자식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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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자식아. 아이, 야, 이 자식아. 그놈의 에스피가 없지. 그놈의 에스피가 없지 내가. 자, 바닥을 잘 보는 게 알피지 게임의 기본입니다. 바닥을 보면서, 야, 떨어졌어 아깝게. 아이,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야, 이 자식아. 네가 게으른 스텀피구나. 알았어? 게으른 녀석은 혼나야지. 수명이 짧아진다는 분도 있죠.
이걸 피할 수 있을까?
수명이 짧아져요. 어어. 자, 어쌔신을 하면 그놈의 그, 그놈의 에스피가 부족해 듣게 됩니다.
에스피가 부족해.
아유, 귀찮아 진짜.
이걸 피할 수 있을까?
노이로제 걸리겠어.
빨리 끝내주지.
자, 에스피가 부족, 야, 나 어디로 왔니?
에스피가 필요해.
야, 여기까지 날라옵니까? 너무 신기하다.
에스피가 없어.
자, 물약으로 우선 구조하고요. 자, 바닥. 바닥을 보는 게 알피지를 다루는 사람의 기본 소양입니다.
어떠냐?
야, 이거 우리, 우리 방 분들 너무 컨이 좋아가지고 날고 계시는 컨 때문에 이거 첫 도전인데, 시계토끼 첫 도전인데 얘 잡을 수 있어? 야, 오 초, 아, 사 초, 삼 초 남았는데, 아, 쟤도 얼마 안 남았는데 아쉬워. 야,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까워. 아깝다. 어허, 한 번 더 해볼까요? 세르츠니아님, 저분한테 한 번 더 하자고 얘기합시다. 자, 이거를 깨트려주면 이분이 여기서 살 수 있어요. 비석을 깨트려주면 이 자리에서 다시 부활합니다. 한 번 더 하시죠. 시간이 다 됐네요. 네. 고고고고! 다시 가죠. 벌목꾼 숲으로. 야, 되게, 되게 멀리, 멀리서 이거 스폰된다. 한참 뛰어가야 되지 않나? 이거 막 들어가는데 시간, 시간 delay 있고 그런가요? 그런 거 없으면 좋겠다. 자, 오랜만에 그래도 이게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알피지 게임이 뭐가 그렇게 어렵겠어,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던전 플레이를 지금 처음 해보는 시계토끼 어떤 소감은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쉬운 게임 같아 보이지만 어디까지나 그 알피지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타격감이라던가 달성하게 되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거에 충실히, 어, 충분히 즐길만 하네요. 어른들도. 자, 들어가는데 다시 delay time 같은 거 있나요? 보통 그런 식인데 바로 들어갈 수 있나 봅니다. 바로 들어가죠. 파티장이 먼저 입장하면 들어갈 수 있대요. 들어갔나? 벌써 들어가셨나? 들어갔군요. 바로 가겠습니다. 지체 없이 바로 가보죠. 문이 열렸습니다. 왠지 정말 이 동화같이 아름다운 이 세상이 너무 재밌고 예쁩니다. 어? 앨리스가 이상한 나라에 처음에 갔을 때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에스피가 없어.
정말 모, 모험과 꿈이 판치는 이 세상 아름답구만.
숨을 거둬주마.
뭐라는 거야 게임하는데. 그러실 수 있어요.
에스피가 없어.
근데 이 게임 비제이는 이런 것들도 칭찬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laughs> 나중에 제가 만약에 유명해졌을 때 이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칭, 칭찬해야 돼요. 잘 만들었다. 아름답다. 어떤 판타지가 잘 구현되었다. 뭐 요딴 얘기 해줘야 됩니다. <laughs> 자, 이 아이 뭔지 모르겠지만 구해주겠습니다.
가시덤불 제거해서 아, 고마워요! 은혜를 입히면 언젠가 나에게 도움이 되겠죠. 자, 여기 올라가는 거 되게 귀찮네요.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든다. 근데 여기가 제일 쉬운 던전인데 이런 거면 앞으로 이런 부분이 꽤 있을 거란 얘기거든요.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진짜. 아, 떨어졌어. 아유. 아니, 그리고 이거 계단 또 왜 시간차야, 시간차. 아. 여기서 제때 올라가서 딜하는 거를 보여드려야지 이게 또 이게, 어, 유튜브에 또 올릴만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걱정입니다. 오, 야야야, 아, 아까워. <laughs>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아까워. 아, 네. 지금 다른 분들 벌써 올라가서 만난 사람이 있어요. 만나신 분들이 있어. 혼자서 힘드실 텐데 이거 큰일 났다. <laughs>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지체할 시간이 없어. 어, 아니 아니. 사다리 생겼어. 사다리 생겼어요. 한 명이라도 올라가면 사다리가 생기는 건가 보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해했어요. 자, 첫 번째 보스 슬라임부터 처리하겠습니다.
에스피가 부족해.
그놈의 에스피가 부족해. 자, 시간이, 시간 어택이 있다는 것 때문에 우리 굉장히 빨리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나는 어쌔신임에도 불구하고 탱처럼 딜하겠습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들러붙어서요. 물약 빨아가면서, 물약 빨아가면서 너희들을 처리하겠다.
빨리 끝내주지.
빨리 끝내주마. 이 캐릭터 성우 말대로 빨리 끝내주마.
에스피가 없어.
자, 화려하네요. 야, 정말 아이들 게임이라 생각했지만 아이돌인 척, 아이들 게임인 척, 순수한 척 하면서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신경 쓴 걸 알 수 있습니다.
에스피가 필요해.
대체 누가 무슨 스킬을 쓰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정도의 어떤 이런 <laughs> 화려한, 화려한 <laughs> 액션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내 표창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
아, 여기서 이러시면 우리가 올라가지 못합니다. 셀리, 셀리치니아님, 아, <laughs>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여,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고객님.
에스피가 없어.
어. <laughs> 아, 자, 이 아이 아까 풀어주셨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저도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왠지 착한 일을 하면, 어, 누군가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던전으로 들어오면 시점이 자연스럽게 바뀐다는 것도 뭐 새로운 던전에 들어왔다는 느낌을 주고 여러가지로 신경 쓴 게 보입니다.
에스피가 없어.
뭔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 또 살려주겠어? 고마워요. 고, 고맙긴 내가 고맙다. 응? 시토님 퀘스트예요. 퀘스트인가 본데, 아, 나 저 퀘스트 안 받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럼 나 안 해야지. 저게 퀘스트구나. <laughs> 저는 저 퀘스트 안 받은 것 같네요.
에스피가 부족해.
아, 저 퀘스트 있으신 분들 미안합니다. 음, 그렇구나. 자, 여기 번거로웠죠? 아, 처음부터 저 게으른 아이가 숨을 내쉬기 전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스피가 필요해.
틈이 없어. 여기 틈 없어. 틈 없어, 틈 없어. 아유, 아까워. 틈 들어갈 수 있을 뻔했는데. 야, 혹시 이 벽돌 뒤에 여기서 딜하면 나 안 밀려나는 거 아닙니까?
에스피가 없어.
아니네요. 밀려납니다. 아, 그렇구나. 어, 어떻게든 이 틈 안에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군요.
이걸 피할 수 있을까?
어, 틈 안에 들어가는 게 가장 낫다는 거. 오케이. 아이고, 숨 쉬어, 숨 쉬어. 쟤 숨 쉴 거야, 곧. 아이고. 다행입니다. 그렇게 멀리 날아가진 않았어요. 게다가 나는 원딜러니까.
에스피가 없어.
아, 숨 쉬어, 숨 쉬어. 아, 진짜 숨 되게 자주 쉬네. 한숨 그렇게 쉬면 복 날아가요, 이놈아. 야, 복이 날아가니까 우리가 너를 잡으러 오는 거 아니여.
에스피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최대한 그래, 아, 많이라도 가 있어. 그렇지. 아, 요령은 알았습니다. 내가 발견한 곳, 근, 내가 지금 서 있는 곳 근처에 이게 들어갈 곳이 없으면 또 앞으로 막 달려가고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에스피가 없어. 에스피가 없어.
어,
에스피가 없어.
달려가고 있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인 것 같네요. 되게 자주 숨 쉰다. 오케이. 아, 야, 야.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숨 쉬는 거는 반칙이지. 자, C를 눌러야지 점프가 된다는 건 여전히 귀찮습니다. 스페이스바로 바꾸면 안 될까? 근데 스페이스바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자, 이제 바닥에 주의하면서 딜을 미친듯이 딜을 하면 됩니다. 근딜러, 어, 딜러의 기본 소양은 최대한 맞지 않고 최대한 딜을 많이 하는 거겠죠. 그러려면 몬스터의 패턴을 다 알아야 합니다. 아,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마. 아유, 아유, 너 화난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아유, 화났죠요? 알았어요? 나 화났다. 그린피 화났다. 어.
나 때릴 거다, 붕, 어, 운도. 때릴 거다, 운도. 어.
에스피가 부족해.
그놈의 에스피가 부족해, 진짜. 노이로제 걸리겠어. 에스피가 부족해.
숨을 거둬주마.
아, 이 정도 딜해놓고 숨을 거둬주마 그런 말 하는 건 너무 웃긴 것 같아.
에스피가 부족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예 기절했어.
에스피가 부족해. 이걸 피할 수 있을까? 에스피가 없어.
오, 그놈의 에스피가 없어.
숨을 거둬주마. 에스피가 없어. 끝이다. 에스피가 부족해.
진짜 에스피가 부족해. 너무 노이로제야. 진심 게임하고 있어요. 야, 잡을 것 같아요.
숨을 거둬주마.
이번 잡겠네요. 야, 분위기 좋습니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일 분이, 이 분 가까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저 아이가 다 죽어갑니다.
이걸로 끝이다.
죽였습니다. 막본가봐요. 야, 가시덤불속에 같이 요미공주를 구해주세요. 요미지. 요미지. 나 이거 퀘스트 안 받고 들어왔나봐요. 미션 성공했습니다. 백십이만 딜? 그게 어디서 보나요? 아, 공주님 어서 오시죠. 다들 어디 갔어요? 나 혼자 공주님만 아련하고 있는 건가요? 한 판 더? 좋습니다. 한 판 더 하죠. 나 혼자 아련, 공주님 아련 중인가요? <laughs> 다들 어디 갔어요? 안 보여. 자, 나가겠습니다. 이동, 숲속 오솔길. 옆에 있어요.